안녕하세요. 아영쌤입니다. 오늘도 제주도에서 일기장 하나가 날라왔어요. 저희 차이랑 제주 조천 캠퍼스에 다니고 계시는 중학교 3학년, 함덕중학교 3학년 학생분이신데요. 이름, 실명을 못 들었고 별명으로 보내주셨더라고요. 별명이 잠시만요. 함덕산화강철솜님. 어렵네요. 그래서 저는 솜님으로 줄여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 됐던 간에 저희 솜님의 일상을 한번 들여다보고 그 중에서 중국어 배울 만한 표현이나 아니면 중국어 작문에 오류가 있다면 함께 고쳐보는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짜잔! 오늘도 그림 일기는 아니고 사진 일기네요. 이렇게 그림칸에 이런 식으로 사진을 붙이는 것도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자, 2월 21일 화요일 일상이고요. 이날도 흐린 날이었나 봐요. 그래서 중국어로 흐리다, 阴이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흐리다는 阴이고요. 오늘은 맑다도 같이 알려드릴까요? 맑은 날이라고 얘기를 할 때 중국에서는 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晴天 하면 맑은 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阴, 晴 같이 알아두시면 되고요. <laughs> 자, 일어난 시간 11시, 잠자는 시간 12시, 대략 11시간을 푹 주무신 일상입니다. 아, 이제 알겠네요. 중학교 3학년이시니까 우리 솜님이 방학 기간이었네요. 그래서 방학 때 푹 자야죠. 너무 좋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날은 샐러드, 파스타, 필라프 이렇게 세 개를 시켜 드셨나 봐요. 친구들이랑. 자, 지금은 영어로 적어주셨지만 전 요거를 중국어로 좀 바꿔서 여러분들 같이 배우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중국에서 샐러드는요, 여러분 배우셨어요? 중국에서 샐러드는 沙拉라고 말합니다. 沙拉, 요게 샐러드예요. 沙拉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음 파스타는요, 이탈리아 면이라고 해서 意大利面이라고 네 글자를 쓰긴 하는데 이걸 좀 줄여볼게요. 줄여서 파스타는 한자 왜 이래? 한자 정신 차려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여러분 한자는 사전이 <laughs> 제일 정확합니다. 지금 펜이 약간 말을 듣지 않아요. 이거 조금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意面이라고 얘기를 해요. 파스타는 意面 줄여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필라프는 皮拉夫라고도 쓴다라고는 하는데 저는 제일 많이 썼던 게 그냥 고기밥이어서 肉饭이라고 제일 많이 썼습니다. 肉饭, 고기, 饭, 밥 이렇게요. 자, 아무튼 필라프와 파스타와 그리고 샐러드 이렇게 맛있게 드셨고요. 자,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今天朋友说好请我吃饭. 아, 여기도 있네요. 자, 我们正准备点餐的时候，突然另一位朋友过来了。他说吃饭了，느낌표 두 개. 本来想点两个菜，느낌표 두 개. 뒤에 이어지는 내용인가 봐요. 자, 일단 첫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今天朋友说好请我吃饭. 오, 여러분. 딱 보였는데 여기서 굉장히 사소한 한자 실수 하나가 있어요. 요거 찾아보실 수 있을까요? 한자 실수.
뭐가 틀린 한자일까요? 보셨나요? 정답은 이 饭. 요게 조금 사소한 실수입니다. 잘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시면 요 밑에 饭이랑 비교해 보시면 편하실 거예요. 자, 지금 얘는 첫 번째 饭은요, 왼쪽으로 삐침이 가 있죠. 이게 아니라 얘는 한자, 펜이 왜 이러죠? 펜이 요렇게 한자가 오른쪽으로 삐침이 와야 됩니다. 요 부스는. 그래서 요것만 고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이 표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说好 요거 너무 잘 쓰셨어요. 별표 하나 딱 받고요. 说가 말하다고 好가 잘 혹은 뭐 좋다 혹은 완료를 나타내기도 하는데 중국에서 이렇게 두 글자를 묶게 되면 약속하다라는 뜻입니다. 자, 펜 상태가 좋지 않아서 여러분 지금 막 이렇게 쓰이는데 잘 알아보시겠죠? 약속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누가 说好 무엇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. 예를 들어 엄마가 나 새 폰 사주기로 약속했어 할 거면 妈妈说好给我买新的手机 이런 식으로 뒤에 넣으시면 되고요. 그럼 오늘은 친구가 뭘 약속했냐면요. 请我吃饭 나에게 밥을 대접하기로, 나에게 밥을 쏘기로 약속했어요. 아주 좋은 친구를 두셨네요. 자, 좋습니다. 근데 我们正准备点餐的时候라고 나와 있죠. 자, 여기서 여러분도 알아두셔야 될 거. 正 뭐뭐 的时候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그래서 正 뭐뭐 的时候 막 뭐뭐 하려 할 때라는 패턴으로 외워두시면 참 편해요. 막 뭐뭐 하려 할 때, 마침 뭐 하려 할 때, 마침 뭘 하려 했느냐. 正准备点餐이라고 얘기를 해요. 准备 준비하다, 点餐 요리를 주문하다. 그래서 우리가 막 요리를 시키려 할 때 突然另一位朋友过来了. 자, 过来 왔대요. 另一位朋友 친구 한 명이 다른 친구 한 명이 왔대요. 근데 突然 붙어 있으니까 갑자기라고 해석해 하면 좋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분 突然 얘는요, 보통 부사 혹은 형용사로 쓰이는 단어예요. 제일 많이 쓰는 건 부사용법이에요. 뜻은 무엇이냐? 갑자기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부사의 특징은 뭐다? 술어 뒤로, 아니, 죄송해요. 술어 앞으로 와야 된다. 자, 이 문장에서 술어, 동사나 형용사 누가 있냐? 过来 오다가 있죠. 그래서 突然의 정확한 위치는 요 자리입니다.
잘 기억해 두세요. 그래서 另一位朋友突然过来了. 다른 친구 한 명이 갑자기 왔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, 친구를 굳이 位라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다른 친구 한 분이 왔다. 동등한 관계에서는 굳이 位 안 쓰고 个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突然另一个朋友过来了 요렇게요. 他说吃饭了. 아, 걔가 밥을 먹었다 했대요. 갑자기 새로운 친구는 나 이미 밥 먹었어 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리고 나서 요거 너무 좋아요. 요거. 여러분도 요거 회화에서든 뭐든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. 本来想,本来 원래 뭐뭐 하려 했는데 결과는 그거랑 달라질 때 쓰는 말이거든요. 나는 원래 요리 두 개를 시키려 했는데 뒤에 문장이 나오지 않아서 아직은 뒤에 뭘 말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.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나는 원래 뭘 하려 했는데 나, 我는 어디에 붙여야 될까요? 1번 本来我想, 2번 我本来想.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은 我本来想,我本来想点两个菜 요게 좀 더 자연스럽습니다. 我本来想点两个菜 나는 원래 요리 두 개를 주문하려 했어. 요렇게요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고급지게 바꿔보자면요. 요리 두 개도 좋은데요. 보통 요리의 양사는 道, 길도자죠. 우리나라에서 道를 집어넣어주는 게 조금 더 중국어 잘 배웠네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근데 한자 무슨 일? 한자 제가 예쁘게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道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케이. 조금 나은 것 같은데? 한자는 사전을 찾아보는 걸로. 펜이 조금 말을 안 들어요. 그래서 我本来想点两道菜. 저는 원래 요리 두 개를 주문하려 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우리 다음 내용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뒤편에 셀카를 넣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혹시나 전국적으로 다 나가면 조금 곤란하실까봐 이렇게 네모난 도형을 집어 넣었고요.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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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고 예쁜 여학생이었습니다. 본인 셀카 맞겠죠? 너무 귀여웠어요. 자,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읽어보겠습니다. 因为我们是三个人，所以让我点三个。没办法，只能点了三个。所以我们吃了三个菜，很好吃 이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앞에 내용이랑 같이 보자면요. 앞에 우리는 원래 두 개를 시키려 했으나 因为我们是三个人, 왜냐하면 우리가 세 명이기 때문에 라고 나와 있어요. 아마도 거기에 있는 일하시는 분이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직원분이 아, 3명이어서 3개를 시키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3명이기 때문에 所以 그래서 让 구문 잘 썼죠. 아주 잘 썼죠. 우리에게 뭐뭐를 시켰어요. 我们까지. 요 위에를 제가 아까 안 읽었네요. 그래서 우리에게 点三个 3개를 주문하라 하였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. 没办法. 여러분 요거 혹시 모르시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没办法. 방법이 없다. 办法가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얘는 우리말로 어쩔 수 없이, 할 수 없이란 뜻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거 난리 났어요, 펜이. 자, 할 수 없이 혹은 어쩔 수 없이 只能点了三个. 이 부분 조금 아쉽습니다. 여러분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짝꿍이 하나 있어요. 아까 첫 페이지에서 本来란 단어를 배우셨죠? 本来 원래 뭐뭐 하려 했으나 얘랑 정말 자주 쓴 짝꿍이 하나 있어요. 本来 A 원래 A 하려 했는데 이러이러한 상황 때문에 只好 할 수 없이 동사했다. 没办法랑 같은 의미인데요. 只好 동사 요거까지 넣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의 추천은 只能 자리를 살짝 能을 바꿔서 好로 고쳐주시는 겁니다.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. 만약에 没办法랑 只好랑 뜻이 좀 겹치는데요 라고 하면 그냥 둘 중에 하나는 떼주셔도 돼요. 没办法点了三个，只好点了三个 둘 다 괜찮습니다. 대신에 本来랑 굉장히 자주 쓰는 짝꿍은 只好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세 개밖에, 친구는 이미 배가 불렀는데 종업원이 오셔서 세 분이시니까 세 개 시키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세 개를 시켰다라는 거죠. 개이득 아닌가요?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자, 所以 그래서 我们吃了三个菜 우리는 세 개를 먹었어요. 很好吃 맛있었어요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일단 또 아쉬운 거 너무너무 잘 썼어요. 어법상 오류는 전혀 없어요. 근데 조금 아쉬운 건 所以所以 겹치잖아요. 그럼 살짝 바꿔주면 조금 더 점수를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우리가 이걸 점수를 매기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작문 연습하면은 나중에 HSK 공부할 때도 그렇고 이제 작문 쓰기 연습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단어는요. 于是. 이게 5급 단어이긴 한데 요거 써도 괜찮습니다. 于是. 근데 한자가 정말 이 펜이 말썽이네요. 자, 유, 드, 시.
오케이. 于是이란 단어로 고쳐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치만 所以所以 상관없다. 그럼 상관없어요, 저도. 근데 만약에 두 개 좀 겹치네 라고 하면 所以 말고 于是로 고쳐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요 문장도 좋아요. 우리는 세 개를 먹었다. 이것도 좋은데 사실은 얘가 history가 있잖아요. 배경이 있단 말이에요. 우리는 친구 원래 두 명이 갔는데 한 친구가 갑자기 왔는데 그 친구는 야, 나 밥 먹어서 배불러 라고 얘기를 했어. 원래 안 시키려 했는데 종업원이 세 분이니까 세 개 시키셔야 돼요 라고 해서 세 개를 시킨 거잖아요. 그리고 나서 우리는 조금 많을 것 같았지만 그래도 다 먹었다, 잘 먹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 개를 먹었다 라고 쓰신 것 같은데 얘를 조금 더 상황에 맞게 제가 한번 고쳐보자면요. 이대로도 좋지만 상황에 맞게 고쳐보자면요. 우리는 생각지도 못하게 그 세 개를 다 먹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때 받자문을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我们把 우리는 把三道菜 아까 道가 조금 더 고급지다라고 말씀드렸죠. 我们把三道菜都吃完了 이렇게요. 그러면 앞에 문장이랑도 흐름이 조금 이어질 수 있는 것 같고요. 그런 감정선도 좀 이어져서 약간 생각지 못했는데 우리는 그 세 개를 다 먹었어요. 맛있게 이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我们把三道菜 뭐 여기다 这 붙여도 될 것 같고요. 我们把三道菜，我们把这三道菜都吃完了. 혹은 完 대신에 살짝 더 강조를 하여 싹 다 먹었어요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光이란 단어를 넣어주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我们把三道菜都吃光了 이렇게. 그리고 저는 여기서 너무너무 칭찬드리고 싶은 게 很好吃이란 문장 있죠. 우리나라로 해석할 때는 매우 맛있었다란 말이에요. 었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뒤에 了 붙여야지 라고 이렇게 작문을 하세요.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게요. 好吃 형용사잖아요. 이 뒤에 了를 붙이는 순간 맛있어졌다가 돼요. 었다가 아니라 졌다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맛있었다라고 하면 그냥 了 떼고 很好吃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솜님은 너무 잘 써주셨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혹시 잘못 알고 계셨다면 솜님한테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찌 됐든 간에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. 굉장히 많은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했었는데 여러분 보시고 아, 나 저거는 외워야겠다. 난 저건 이미 알고 있었어. 과연 내가 저렇게 작문할 수 있을까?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컨텐츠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우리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